자주 발생하곤 했지만 중국만큼 심히 수행하진 않았습니다.
여의도 국회의사당 앞이네요. KBS도 보이고.
그 이유는 인구의 차이와 식량 생산 구조의 차이 때문이었는데요. 중국은 대대로 세계 그 어느 곳보다 인구 밀도가 높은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먹이기 위한 식량은 거의 대부분 농업에서 나왔죠. 그렇다 보니 전쟁이나 기근이 발생하면 농사를 망치게 되었는데요. 농사는 1년을 투자해 가을 한철에 수확물을 전부 얻는 생산 방식입니다. 그렇다 보니 한번 농사를 망치게 되면 그 해는 물론 그 다음 해까지도 기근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그런데 좁은 공간에 인구가 너무 많다 보니 다른 지역들에 비해 식량 부족이 더 심각하게 온 것이었죠. 그나마 인구 밀도가 적은 지역들에서는 밭농사나 사냥, 수렵, 교역 등을 통해 빠르게 식량을 조달할 수 있었지만 중국은 인구가 워낙 많다 보니 이런 부가적인 방법으로는 빠르게 식량 문제를 해결할 수 없었습니다. 거기다 지배층들의 수탈도 한몫했습니다. 중국에선 새로운 군부나 왕조가 들어설 때마다 전쟁을 치렀고 승자는 전쟁에서 입은 손실을 메꾸기 위해 백성들을 수탈하곤 했습니다. 또 영토가 워낙 거대하다 보니 지방관들의 권한도 막강했는데요. 중앙정부에서 이들을 일일이 감시할 수 없었기 때문에 지방관들의 수탈도 굉장히 심했습니다.
아유, 김 회장, 나 여의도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
여기에 왜구나 유목민들 같은 권력들의 침입도 잦았죠. 그러니 식량은 부족해 사람은 많아.
어허, 어이, 국회의사당 앞에 있지? 아이고, 야, 아이고, 그렇구만. 아이, 전화를 해야지, 그러면. 여의도 오면은 밥을 어?
휴가 끝났어?
나는 일 다 끝났지.
휴가, 휴가.
휴가? 그럼 다.
네가 나보다 먼저 갔나?
아, 나는 휴가라는 개념이 없지.
그때 비행기 탄다고 하지 않았었나?
자주 왔다 갔다 하지. 일주일에 한 번은.
아, 그렇구나.
휴가는 어떻게 잘 보냈어?
그냥 계속 집에 있었어.
왜?
어디 못 가니까.
아이, 하긴 돌아다니면 지금은 떠 죽는다.
애 때문에 어딜 가질 못하니까.
아, 맞다. 이제 학부모구만. 수험생 아버지.
그러구나.
어?
그러게. 그냥 가만히 있었어.
음.
어우, 왜 이렇게 덥냐.
우리 수험생 아버님.
집에서 에어컨만 쬐고 있다가 나오니까 엄청 덥네.
그러니까 덥지.
진짜 덥다. 와,
더워, 더워. 어.
미쳤다, 날씨. 오늘까지 덥다고 하던데?
비 어제 밤에도 비 왔잖아.
그랬어?
음.
몰라.
태풍 영향인가 봐.
덥다.
내일도 더, 뭐, 수요일 날도 비 온다지. 뭐, 와야 오는 거지 뭐.
어, 그냥,
근데 구름 보니까 오긴 오겠다.
여기 의정부 쪽은 맑은데?
야, 어디로 이동하셔, 김 회장?
아, 오늘 갈 데가 없어. 이번 주가 그 업체들이 휴가라.
음. 아하,
지난주에 우리가 쉬고, 이번 주는 우리 거래처들이 쉬고.
아하,
갈 데가 없어.
아하. 이게,
돈 벌어야 되는데 뭐 하고 놀아야 될지.
돈가스 먹으러 와야지, 돈가스. 어?
어디로?
거기로 가야지. 돈가스 먹으러. 거기 김 회장 좋아하는 돈가스집 없어?
쌍문동?
쌍문동? 아, 딸내미 있는데?
아,
아유, 가서 달라고 그래. 야, 네 아빠가 보냈다고.
딸이 하는 거야?
마포대교입니다.